안녕하세요. 자향요양병원의 진료국장 최병선입니다. 저희 자향요양병원은 양한방 협진을 통하여 항암 후유증 관리와 면역력 증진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암이라고 하는 질환은 굉장히 긴 치료 여정을 거칠 수밖에 없는 질환입니다. 저희 자향요양병원의 목표는 몸과 마음이 편안한 병원으로서 단순히 몸만 보는 게 아니라 마음의 회복을 통하여 진정한 회복을 추구하는 병원입니다. 환자분들께서 항암 치료 과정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몸과 마음이 지치게 되면서 모든 것들을 다 떠나고 싶고 귀찮아지는 그런 상황을 겪게 되면 치료를 포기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물론 항암 치료 과정에서 나타나는 다양한 부작용 때문에 포기하는 경우들도 있지만 적지 않은 수의 환자분들께서 이 몸과 마음이 지치는 이런 현상들 때문에 항암을 중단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현재는 distress라고 하는 분야들이 점점 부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Distress란 원인이 어떤 거든지 아니면 환자분들이 현재 겪고 있는 그 감정의 기복이 심하든 덜하든 상관없이 암 환자분들이 겪고 있는 마음의 문제를 모두 통틀어 distress라고 합니다. 현재 대학병원뿐만 아니라 요양병원들에서도 디톡스 치료에만 집중이 되어 있지 distress에 관련된 치료들은 소홀한 것이 현실입니다. 마음은 암에 영향을 주고 반대로 암은 마음에 영향을 줍니다. 암은 환자의 신체 건강뿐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타격을 줄 수밖에 없는 질환입니다. 저희 자향요양병원은 양한방 협진을 통해 디톡스와 distress를 같이 해결하여 몸과 마음의 회복을 통해 완치 이후에 진정한 사회적 복귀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